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frontal lobe과 parietal lobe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관자엽과 뒤통수엽, temporal lobe과 occipital lobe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관자엽의 해부학적 구조와 외형을 우리가 이해할 거고요. 그 다음에 청각과 관계된 겉질, 다시 말해서 temporal lobe이 청각과 관계된 겉질인데 거기에 기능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ccipital lobe의 해부학적인 구조와 외형을 공부할 거고요. Occipital lobe는 시각과 관계된 겉질입니다. 이 occipital lobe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emporal lobe입니다. Temporal lobe는 두 개의 sulcus에 의해서 세 개의 gyrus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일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이름 붙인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위, 아래. 그래서 superior temporal gyrus, inferior temporal gyrus 이렇게 이름 붙이면 될 것 같고요. 두 개의 gyrus에 의해서 세 개, 두 개의 sulcus에 세 개의 gyrus가 생기는데 superior temporal gyrus, middle temporal gyrus, inferior temporal gyrus 이렇게 세 개의 gyrus로 나누게 됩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emporal lobe는 이건 뭐였죠? 그렇죠. Lateral fissure였습니다. Lateral fissure 기준으로 우리가 frontal lobe과 parietal lobe하고 구분 지어지는데요. 이것이 두 개의 sulcus에 의해서 나눠집니다. Superior temporal sulcus 그리고 아래는 inferior temporal sulcus. 세 개로 나눌 때는 superior, middle, inferior temporal gyrus, gyrus, gyrus 이렇게 나눠진다고 했습니다. 자, 뒤쪽에는 어떤 구조하고 연결이 되냐면 parieto occipital sulcus인데요. 이 부분이죠. 그리고 preoccipital notch, notch라는 건 이제 패여 있는 그런 부분을 말해요. 그래서 이게 가상적인 연결되는 선을 기준으로 뒤쪽은 occipital lobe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주변까지 요만큼을 우리가 temporal lobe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래에서 보면 이제 이런 그림이 나와요. 아래에서 보면, 자, 여기 보면 이쪽이 이제 temporal lobe인데요. 이쪽이 temporal lobe인데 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두 개의 선이 나오는데 이 두 개의 선이 inferior superior가 아니고요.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부분은 이 부분, 요 위에 있는 부분, 요거는 inferior temporal sulcus입니다. Inferior temporal sulcus.
자, 그럼 superior는 어디 있을까요? Superior는 위쪽에 있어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가 middle이 되고요. 여기가 inferior, middle temporal gyrus, inferior temporal gyrus가 됩니다. 밑에서 봤기 때문에 superior가 안 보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sulcus가 하나 더 있어요. 그 sulcus의 이름을 보니까 뒤통수 관자 고랑이다, 이렇게 이름이 돼 있습니다. 뒤통수 관자 고랑. 자, 그런데 이 뒤통수 관자 고랑이라고 돼 있는 이 옆에 이 고랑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inferior temporal sulcus 사이에 있는 이 gyrus의 이름이 위쪽하고 아래쪽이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그 경계가 되는 선을 이렇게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점선 표시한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밑에 부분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밑에 부분은 가쪽 뒤통수 관자이랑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쪽 뒤통수 관자이랑. 위쪽에는 inferior temporal gyrus, 이렇게 이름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뒤쪽으로 가면 occipital lobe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름이 좀 바뀐다는 것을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 요 위에도 마저 좀 정리를 해보면 renal sulcus라는 게 있어요. Renal sulcus라는 게 이렇게 renal sulcus라는 게 있고요. 좀 내려오면 collateral sulcus라는 게 있습니다. Collateral sulcus는 이 부분을 다 말해요. 자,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전체가 collateral. Collateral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나 있으면 요 옆에 있는 걸 우리가 곁에 있다라고 얘기하죠. 곁이라는 뜻이 collateral입니다. 그래서 요 곁을 따라서 간다라고 해서 collateral ligament라고 하고, 그 위에 있는 부분은 renal sulcus다라고 얘기합니다. Renal의 이 re라는 말은 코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후광뇌 고랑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자, 그 안으로 들어오면 요만큼이 더 있어요. 요 안에 있는 부분은 보니까 parahippocampal gyrus라고 되는데, para하고 hippocampal을 나눠서 보면 para라는 건 주변이다라는 뜻이에요. 주변. 그럼 뭐의 주변이냐? Hippocampus의 주변이라는 거예요. 나중에 limbic system 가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 이 안에가 이제 hippocampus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Hippocampus의 주변에 있는 이랑입니다. 자, 그 밑에는 이렇게 써 있는데 이렇게 써 있는 부분이 갈고리 이랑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갈고리처럼 생겼다. 그래서 갈고리 이랑이라고 하고요. 자, 뒤쪽에 보면 이렇게 나눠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새의 발톱 모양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calcarine sulcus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서 본 temporal lobe의 해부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능을 이제 하나씩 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 부분은 41번, 42번 이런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22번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22번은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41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42가 여기 있고요. 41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22가 있다. 근데 이렇게 표시를 해서 마치 이렇게 과녁처럼 생긴 것처럼 평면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안쪽과 바깥쪽에 대한 부분이에요. 자, 여기 보면 이 안쪽에 이거는 지금 coronal section으로 나눠져 있는 건데요. 지금 보면 이쪽이 lateral side에서 medial side로 들어가면 밖에 있는 부분이 22번에 해당되고 그 안쪽 속으로 들어가는 게 42번, 아주 깊이 들어가 있는 것이 41번에 해당됩니다. 자, 그거를 평면으로 표현하기 어려워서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끌어당겨서 열어봤어요. 자, 이렇게 끌어당기는 걸로 열어보니까 열어보면 superior temporal gyrus 안에 이렇게 또 안에 gyrus가 보이는데요. 이 부분이 transverse temporal gyrus입니다. 가로 관자 이랑입니다. 자, 요 부분, 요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 자, 여기서 이 속안에 대한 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이 부분을 열었을 때 보인다고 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Heschl's convolution이라고 해서요. Convolution. 그래서 헤셸 이랑이라고 합니다. 헤셸 이랑. 헤셸이라는 사람이 발견해서 헤셸 이랑인데 이 부분이 바로 Brodmann number 42번에 해당되고요. 청각을 인지하는 1차 청각 영역이 되는 primary auditory 영역이라고 A1이라고 우리 지금 뭐 배웠었습니까? 처음에 M1, S1 배웠는데 A1, auditory 첫 번째로 auditory에 해당되는 거고 41번과 42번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리를 들었을 때 우리 지난 시간에 월 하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개소리인데 그 소리의 높낮이, 크기, 그 다음에 주파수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소리의 색깔을 분석해서 하는 부분이 이제 41번으로 들어왔다 42번으로 들어왔다가 22번으로 가게 되면 22번이 40번하고 39번이랑 일부랑 합쳐서 우리가 뭐라 그랬습니까? 베르니케 영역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 베르니케 영역은 바로 언어를 해석하는, 그래서 temporal association area라고 얘기를 해요. Association. 41번과 42번을 제외한 모든 그런 부분들이 바로 언어를 담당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손상이 되면 지난 시간에 뭐가 온다고 그랬죠? Aphasia가 오는데 aphasia 중에서 그렇습니다. 듣고 이해할 수 없는 sensory aphasia가 오게 돼요. 그래서 aphasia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44번과 45번 이 부분은 뭐였습니까? 브로카 영역이었어요. Broca's 영역이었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하는 22번과 플러스 40, 39번 이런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은 베르니케 영역이에요. 자, 브로카 영역이 손상되면은 어떻게 된다? 말을 잘 못하게 돼요. 그래서 motor aphasia가 온다. 자, 그 다음에 베르니케의 문제였으면 해석하고 이해할 수 없는 게 온다. 그래서 여기는 sensory aphasia가 온다. 자, sensory aphasia가 오는 경우는 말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말을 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유창성 실어증이다라고 해요. 유창하다는 거죠, 말하는 거는. 자, motor aphasia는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비유창성 실어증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uperior temporal cortex라는 말이 나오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superior temporal cortex라고 하고 청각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 밑에 부분에 해당되는 것은 inferior temporal cortex라고 합니다. 자, 요 그림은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베르니케 부분하고 superior temporal, inferior temporal 부분 또 앞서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언어와 관계된 대뇌 겉질 영역을 좀 정리를 해 보자면, 자, 이 부분이 supramarginal 40번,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각이랑 39번, 그 다음에 이 부분이 22번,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렇죠, 41번, 그 다음에 이 부분이 44, 45. 이 부분은 우리가 Broca's 영역이다 라고 한다 그랬어요. 이 부분은 베르니케 영역이다 라고 하죠. 그래서 소리를 듣고 해석하고 그 다음에 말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거죠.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들었죠? 41번 넘겼어요. 이 부분에서 해석해요. 해석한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는 white matter를 타고 갑니다. White matter를 타고 가서 이쪽에서 대답을 해야 되겠다. 뭐라고 대답할까 생각할 수 있어요. 사고 판단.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지 라고 얘기하면 M1이라는 부위하고 합쳐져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언어와 관계된 대뇌 겉질의 영역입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temporal lobe를 했고요. 이제 occipital lobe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ccipital lobe는 요 부분에 요 뒤통수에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Parieto occipital sulcus의 위쪽 끝부분하고 pre-occipital notch를 잇는 부분이었어요. Pre-occipital notch는 여기 부분입니다. 여기고 parieto occipital sulcus는 요 부분이에요. 여기를 연결하는 이 가상적인 선을 기준으로 뒤쪽이 occipital lobe라고 했습니다. 여기 지금 그 고랑이 두 개 정도가 보이는데요. Transverse occipital sulcus라는 부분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lunate, 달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lunate sulcus가 있습니다. 근데 transverse occipital sulcus와 lunate sulcus, 이 해부학적으로 occipital lobe는 정확하게 구분되어지고 거기 번호가 붙여지기가 좀 힘든 그런 부분이에요. 자, 요거는 약간 아래쪽에서 대각선으로 보게 된 건데, 요 calcarine sulcus와 occipito temporal, 여기 occipito인데요. Occipito temporal lobe과 연결되는 부위의 뒤쪽에 있는 부분이 바로 occipital lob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occipital lobe는 아까 얘기한 대로 두 개의 sulcus의 해부학적 영역에 맞지는 않지만 뾰족한 이 극부위, 남극, 북극이 끝쪽이죠. 극부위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펼쳐지면서 가게 되는데요. 17번 영역, 그다음 18번 영역, 19번 영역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17번 영역이 V1이에요. V1, V1 1차 시각 영역이고요. 18번이 V2, 그 다음에 19번 영역이 V3에서 V5에 해당되는 V까지 연결돼서 이렇게 연결짓습니다. 처음에 이제 눈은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있는 눈에서 시각 신호를 받아서 어찌어찌 거쳐서 이쪽으로 17번으로 도달하면 17번에서 18번으로, 18번에서 19번 영역으로 이렇게 가면서 19번부터는 visual association 영역에서 해석을 하는 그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여기 또 오타가 있네요. Visual입니다. Visual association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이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뉴런이 17번, 18번, 19번을 거쳐서 39번까지 가게 되고요. 하나는 이 밑으로 해서 19번에서 21, 22로 가는 이런 두 가지 경로를 갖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관자엽에 대한 해부학적인 구조와 또 청각과 관련된 겉질의 기능을 공부를 좀 했고요. 뒤통수엽의 해부학적 구조와 그 외형과 시각과 관계된 겉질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cortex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어서 남은 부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